상나라 다음에 등장하는 국가 바로 주나라 공부 이어갑니다. 주나라는요, 이 상나라의 아래쪽에서 등장했던 아주 작은 도시국가였어요. 얘네들이 점점점 국가가 커지기 시작하더니 급기야는 세력이 굉장히 확장돼서 대략 기원전 11세기경이 되었을 때 상나라를 정복하고 영토를 더 넓혀서 새로운 중국 대륙의 주인이 됩니다. 얘네들이 어느 정도로 영토를 넓혔느냐? 자, 지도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원래 있었던 상나라 같은 경우에는 황허강을 중심으로 발달한 국가였잖아. 그러니까 그 상나라가 차지했던 땅을 다 차지하고 주나라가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영토를 넓히더니 창장강이 있는 근처까지 영토를 확장을 한 거야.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아, 상나라보다 주나라가 땅이 더 커졌구나 라는 게 핵심인데, 땅이 커지면 좋은 점도 있지만 이제 골치 아픈 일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야? 어떻게 이 넓은 땅을 다스리지? 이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야. 지금이야 교통도 발달하고 통신도 발달해서 러시아같이 큰 나라도 대통령 한 명이 다스리고 미국같이 큰 나라도 대통령 한 명이 다스릴 수 있지만 이때는요, 황제 한 명이 넓은 땅을 다스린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한 거죠. 고민을 하다가 생각해낸 게 하나 있어. 어떻게 하느냐? 아, 왕의 친척, 뭐 왕의 동생이든 왕의 자식이든 이런 왕과 뭔가 핏줄이 연결돼 있는 의리가 있는 집안 사람을 제후로 삼는 거야. 물론 이제 나라의 공을 세운 공신이라고 하는 신하들을 제후로 삼기도 했지만 거의 대부분 왕의 친척이었는데요. 이 왕과 혈연 관계에 있는 친척들을 제후로 삼아서 제후, 얘도 제후, 얘도 제후, 얘도 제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왕이 얘네들한테 다 관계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겠죠. 얘랑 얘랑, 얘랑 얘랑, 다시 얘랑. 어떻게 하느냐. 왕이, 자, 왕은 수도 근처만 다스려. 그러니까 수도하고 요 주변 반경 요 정도는 이제 왕이 직접 통치를 하는데 땅이 너무 넓으니까 그 외의 지역들은 어떻게 하느냐. 제후한테 나눠주는 거야. 너는 가가지고 동북쪽에 어디를 다스리고, 너는 가서 저 서북쪽에 어디를 다스리고, 너는 서남쪽에 어디를 다스리고 땅을 줍니다. 이때 이제 왕이 얘네들한테 주는 땅을 참고로 무엇이라고 하냐면 봉토라고 하는데요. 봉토. 왕은 제후한테 땅을 줘요. 땅을 주고. 그럼 세상에 공짜는 없지. 그러면 제후는 왕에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충성을 맹세하죠. 충성. 그래서 만약에 주나라 바깥에서 누군가 다른 민족이나 다른 국가가 주나라를 공격한다? 얘네들은 자신이 데리고 있는 군사를 총동원해서 왕하고 같이 힘합쳐서 싸우러 가야 돼. 군사력을 제공해야 되고, 왕이 하늘에 큰 제사를 지낸다? 그럼 제사에 참여를 해야 되고, 또 자신들이 다스리는 이제 그 각각의 지역에 나름대로 유명한 뭐 특산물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인삼이면 인삼, 비단이면 비단, 이런 것도 이제 왕한테 선물로 갖다 드려야 되고, 요런 식으로 관계가 맺어지는데 이걸 우리는 주나라의 무슨 제도라고 하느냐? 봉건제라고 얘기를 해요.
정말 중요한 거야. 별표 하나, 둘, 세 개 박으시고요. 자, 이 봉건제에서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자, 첫째, 잘 기억해. 이거 시험에 100% 나옵니다. 첫 번째, 왕하고 왕이 땅을 준 제후는 무슨 관계다? 혈연 관계다. 혈연, 피로 연결되어 있는 관계라는 거야. 말했지? 왕이 동생에게 땅을 나눠주거나 혹은 자식에게 나눠주거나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 남이 아니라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왕이 제후한테 땅을 줬어. 그걸 봉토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한 번 준 땅에 대해서는 no touch, no간섭, 간섭을 해서는 안 돼. 그러니까 얘네들이 각각 다스리러 가서 세금을 얼마를 받든 거기서 무슨 법을 만들든 알아서 다스리게 하는 거지 왕이 거기다가 감나라 뭐나라 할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생각해보면 이 왕이라고 하는 존재에게 모든 권한이 집중돼 있는 게 아니라 각각의 지역으로 권한이 다 나누어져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당시 주나라의 봉건제는 무슨 성격을 가지고 있었느냐? 지방으로 분산돼. 뭐가? 권한이. 지방 분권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중앙으로 권한이 집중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한 특징이에요. 자, 그런데 제도 굉장히 머리 잘 썼죠. 좋은 제도인 건 분명 맞아. 문제는 시간이 흘러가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 자, 선생님이 여기서 실제로 선생님과 동생들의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자, 보세요. 요즘도 배우는지 모르겠어. 선생님 학교 다닐 때 기술가정 시간에 부모님과는 몇 촌, 막 삼촌, 아니 뭐 작은 아버지랑은 몇 촌 이런 거 배웠는데 형제 자매 관계는 2촌이라는 거 알고 있는지 모르겠네. 부모님하고 내가 1촌이고요. 나랑 내 동생하고는 2촌이에요. 자, 선생님이 윤미 선생님이잖아요. 본명인데 선생님 동생이 윤진이야. 자, 실명을 공개합니다. 선생님의 막내 동생이 윤아름이에요. 우리 집엔 딸이 3명이 있어요. 자, 내가 주나라의 황제야. 윤미가 황제고 봉건제를 실시합니다. 그래서 윤진 동생에게 자, 이 지역을 다스려라 땅을 줬어요. 윤아름 동생에게 넌 여길 다스려라 땅을 줬어요. 동생들이 나를 배신할 확률은 높다 낮다? 매우 낮습니다. 왜? 우린 가까운 사이잖아요. 같은 부모님인데. 그러니까 요때까지만 해도 봉건제는 아무 문제가 안 생겨요. 되게 평화롭게 유지가 돼요. 자, 그런데 이제 한 세대가 내려갔어. 나 나이 들어서 죽어서 내 자식이 황제가 됐고, 자, 윤진 자식이 거기 다스리고 윤아름 자식이 거길 다스려. 2촌에서 이제 그들의 관계는 4촌으로 멀어집니다. 한 세대를 또 내려가요. 그럼 어떻게 되죠? 6촌이 되고 한 세대 내려가면 8촌, 10촌, 12촌 이렇게 돼. 한 8촌, 10촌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은 친척관계라고 할 수 없어. 남이죠. 즉 시간이 점점 가기 시작하면서 혈연관계는 느슨해집니다. 나와 윤진과 윤아름의 관계 그때하고는 상황이 달라요. 그러면 각각의 지역을 다스리는 제후들이 주나라 황제 뭔데? 약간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당연히 중앙의 주나라의 황실의 왕권은 약해지기 시작하고 제후들이 뭔가 마음속으로 조금씩 주나라의 왕실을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러던 도중에 사고가 났어요. 무슨 사건이 터지느냐?
저쪽 북서쪽에 있는 유목민족들이 떼거지로 주나라에 침략을 하게 된 거야. 기원전 8세기 무렵에 유목민족들이 침입을 하는데 이 제후들이 약간 튕기네. 군사도 동원해주지 않고 뭔가 주나라에 협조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주나라의 중앙의 정부에서 이 유목민족들을 막아내지 못하고 도망갑니다. 안 되겠다. 유목민족을 피해서 수도를 옮기자. 그래서 막 동쪽으로 수도를 옮겨버려. 원래 주나라의 수도가 호경이라는 곳이었는데 호경에서 낙읍이라는 지역으로 유목민족을 피해서 동쪽으로 동쪽으로 수도를 옮겨버리게 되고요. 자, 수도를 옮겼다라는 건 주나라가 완전 공식적으로 우리는 이만큼 힘이 빠졌어. 이걸 알리는 결과나 마찬가지였잖아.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제후들이 주나라 황실 지금 이제 완전 허수아비나 마찬가지네 하면서 각각 나 나라 만들어야지. 제후들이 독립해서 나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주나라는 완전히 힘이 약해지고요. 국가가 여러 개가 되어버리는 대혼란의 시대가 발생하게 돼요. 그 시대를 춘추전국시대라고 하는 거고요. 그 춘추전국시대는 뒤에 가서 여러분 다시 선생님이랑 공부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자, 주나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봉건제가 핵심이라는 거 잘 기억하시고요.